대표님께서는 순정 하이리무진하고 가격 차이가 최소한 좀 적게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플랜을 좀 짜달라고 하셔서 꼭 필요한 옵션만 적용을 해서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보가의 한상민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출고 차량의 영상은 스탠다드 차량이고요. 저희 회사 좀 가까운 거리에서 사업자 대표님께서 평소에 저희 보가 유튜브를 너무 즐겨보시다가 스탠다드 차량을 유심히 보시면서 차량을 정말 너무 보고 싶다 하셔서 좀 내방을 해주셨어요. 그 스탠다드 차량은 주로 이제 패밀리카 용도 또는 이제 사업자셔서 아무래도 부가세 환급 그렇게 이제 이용을 좀 하시려고 하고요. 특이한 점은 그 자녀분들께서 유튜브를 보시고 아빠 나 이 차 사줘 라는 말씀을 하셔서 매우 너무 궁금하셔서 실물을 보고 싶다고 해서 3주 전에 계약하셔서 이렇게 멋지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음 주에 출고 예정이고요. 제가 돌아다니면서 부위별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익스테리어 패키지를 선택해 주셨고요. body kit, front lip, 하단 그릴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옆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익스테리어 패키지 내에 전동 사이드 스텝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자녀분들께서 탑승하실 때, 그리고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탑승하실 때 정말 편리함을 주는 전동 사이드 스텝입니다. 뒤쪽으로 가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매장에 내방하셨을 때 후면에 있는 비스콘티 LED tail lamp를 보시고 너무 멋있다라고 감탄을 하셨어요. 순정 대비해서 밋밋하지도 않고 제가 봐도 너무 멋있죠. 꼭 광선 같죠. 익스테리어 패키지 내에는 비스콘티 LED tail lamp가 외관을 더욱더 화려하게 돋보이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거든요. 그리고 듀얼 머플러 타입입니다. 정말 후면 자체가 너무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자, 이제 실내를 한번 보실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대표님께서 저희 전시차에 D컷 핸들을 보시고 이 옵션은 꼭 적용을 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하이 글로시 쪽의 그립감이 굉장히 좋고요. 매끄럽고, 그리고 저희 스피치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순정 시트인데요. 순정 시트와 저희 스티어링 휠에 있는 가죽 감싸기 브라운 정말 매치가 잘 되죠. D컷 핸들 65만 원입니다. 리어 쪽에 커튼으로 저희가 가려져 있기 때문에 룸미러 블랙박스를 장착하시면 후방 시야를 보다 더 잘 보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 화면이고요. 맵 버튼을 2초 정도 짧게 눌러주시면요, 그 보가만의 아이콘들이 나오죠. 유튜브, 유튜브에서 원하시는 영상을 시청을 하시면 저희 29인치 모니터로 연동이 돼서 큰 널찍한 화면으로 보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다시 홈 버튼으로 나가셔서 넷플릭스, PC, 그리고 ambient, starlight, roof 이런 걸 모든 걸 이제 아이콘들을 여기서 이제 적용을 이렇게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ambient light를 설정을 해서 리모컨 없이 그냥 터치 방식으로 이렇게 원하시는 색깔로 분위기에 맞게끔 지정을 해 주실 수가 있고요. 뭐 노멀, 레인보우, 뭐 랜덤 다 이렇게 이제 설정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시 홈으로 나가셔서 이제 여기서 이제 뭐 루프라든지 이런 것도 원하시는 가족 사진이라든지 아니면 원하시는 이제 배경으로 바꾸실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예, 2열로 자리를 옮겼고요. 대표님께서 저희 옵션으로 있는 나파 가죽은 선택을 안 해주셨어요. 그냥 순정 새들 브라운이 더 좋다고 하셔서 그러니까 비교해 보시고 옵션 안정하고 하는 걸로 선택을 해주셨고요. 9인승 요트 바닥 진행을 해주셨는데 정말 뭐 순정 매트보다 관리면에서 정말 좋다고 할 수 있고요. 좌우 이동이 가능하고 뒷자리가 순정 레일보다는 11자 레일이 들어가서 뒷자리가 이렇게 평평하게 뒤로 눕힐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요트 바닥을 안 하시면 이게 뒤로 끝까지 넘어가지는 않거든요. 저는 요트 바닥 하시는 걸 정말 꼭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순정 시트도 정말 착착감 나쁘진 않으세요. 네, 정말 좋고, 나중에 시트가 해지면 그때 저희 보가에 입고하셔서 나파 가죽 옵션 적용해 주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표님께서 평소에 그 운전을 좀 오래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뭐 고속도로도 많이 타시고 지방도 가시고 해서 휀더 방음, 네, 노면의 소음을 차단해 줄 수 있고 최소화할 수 있는 휀더 방음 옵션 넣어 주셨고요. 외부의 소음을 차단을 할 수 있는 방음, 저희가 도어 쪽, 대시보드 쪽, 본네트 안쪽 여러 가지 방음 처리가 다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하셨고요. 그래서 저희가 일전에 소개해드렸던 차량보다 오늘 출고 차량이 딱 100만 원 정도 더 저렴하네요. 가성비 최고라고 할 수 있고요. 순정 하이리무진 대비 1,000만 원 정도 올라가지만 그 1,000만 원에 대한 가치는 정말 최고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차량 총 토탈 가액은 7,513만 원이에요. 그 안에 옵션 1,013만 원, 그렇게 해서 7,513만 원의 스탠다드 블랙 차량, 익스테리어 패키지, 실내 풀방음, 휀다 방음, 스포츠 핸들, 요트 바닥, RX5 룸미러, 이렇게 정말 경제적이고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했습니다. 굳이 8천에서 1억까지 안 가시더라도 가족들과 또는 업무용으로 그렇게 7,500만 원에서 행복을 누리실 수 있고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까지 출고 차량 자세한 설명 드렸고요. 그 외 궁금하신 사항이나 뭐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희 주식회사 보가의 한상민 과장에게 문의를 주시면 여러 가지 컨설팅을 해서 플랜을 짜드려서 꼭 원하시는 옵션 적용을 해서 안전하고 이쁘게 차량 만들어서 출고를 하겠습니다. 주식회사 보가의 한상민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